우와!
멋진 성인데.
그러게, 여기에 태양신이 살고 있단 말이지?
아, 얘들아, 저길 봐!
다리가 끊어져 있어!
산 넘어 산이라더니 이번에는 다리야.
아까처럼 힌트가 어디 있지 않을까? 여기 있다!
에? 이건 또 무슨 소리래? 좀 알기 쉽게 써놓으면 어디 덧나나?
그러게 말이야.
아? 얘들아, 다리 위를 자세히 봐봐.
다리 위에 동물 그림이 그려져 있잖아.
아, 정말이네?
힌트를 다 이해한 건 아니지만 친구를 던지라는 건 혹시 이 동물 그림들과 관련된 무언가를 던지라는 뜻 아닐까?
오, 그렇구나. 그럼 얼른 찾아보자.
찾았다! 여기 판다곰 그림이 그려진 돌이 있어! 판다야, 끊어진 다리를 연결해줘! 에? 아무 반응이 없는데?
여기 다른 동물 그림 돌이 잔뜩 있어.
좋아, 한꺼번에 던져보자.
호랑이도 던져보자!
고양이도.
돌고래도! 이렇게 많이 던졌는데 왜 안 되는 거야?
저 힌트 엉터리 아니야?
아! 혹시 동물 그림에 규칙이 있는 게 아닐까? 규칙에 맞는 돌을 던져야 하는지도 몰라.
그림을 다시 꼼꼼히 확인해보자.
물병, 물고기, 양, 소, 사람?
사람도 동물이니까 이상할 건 없지.
하지만 이건 좀 다른데? 다른 동물들은 혼자인데 사람은 왜 둘이 있는 거지?
끊어진 다리 쪽에도 그림이 보이는데.
잘 확인해봐. 분명 규칙이 숨어 있을 거야.
어? 양팔 저울이다!
에? 동물이 아니고?
그러고 보니 이 순서 왠지 낯설지가 않은데? 물병, 물고기, 양, 소, 사람 둘, 양팔저울? 물병, 물고기, 양, 황소, 쌍둥이, 천치? 알았다! 생일 별자리다! 다리 위엔 생일 별자리를 뜻하는 상징이 그려져 있는 거야.
판다곰, 호랑이 등은 생일 별자리의 동물이 아니라서 아무 반응도 없었던 거고.
오.
시간의 흐름을 함께하는 친구들이란 그런 의미였군.
쌍둥이 자리와 천칭 자리 사이에 들어가는 별자리는?
게자리, 사자자리, 처녀자리!
개자리! 처녀자리! 찾았다!
게, 사자, 처녀자리 돌이야.
자, 이제 돌을 차례대로 던져보자.
우와!
응?
다리가 연결됐다!
해냈다! 성공이야!
나머지 천칭, 전갈, 사수, 염소자리 그림이 있네.
자, 그럼 성 안에 들어가 볼까?
아싸! 이거 정말 흥미진진하군!